나 풍성하게 살고 싶다. 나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내가 축복받으며 살고 싶다. 나는 절대로 여유 있게 살고 싶다. 이렇게 생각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. 그래서 기도도 당연히 그렇게 했죠. 제가 또 좀 맹목적인 어떤 기도의 용사기도 합니다. 맹목적으로 그렇게 했어요. 하나님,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인데 내가 왜 이렇게 없이 살아야 됩니까? 좀 돈도 좀 풍성하게 쓰고, 내가 쓰고 싶을 때 좀 쓰고, 내가 구제하고 싶을 때 좀 구제하고, 이렇게 풍성하게 누렸으면 좋겠어요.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됩니까? 이렇게 기도를 했습니다. 그랬는데 그런 기도를 하다가 보니까 어떤 하나님의 조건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. 무조건 축복받아야 되는 게 아니더라는 거예요. 하나님 안에서 내가 복을 받기 위해서, 축복을 받기 위해서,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을 받기 위해서는 아, 내가 무엇인가는, 어떤 건가는 하나님 앞에 내밀어야 되는구나, 이렇게 생각하기 시작했어요.